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는 화훼 농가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위하여 전북도청 전 직원을 대상으로 화훼 직거래 장터를 열어 장기간 지속된 코로나십구로 지친 직원들에게 행복 바이러스를 전파하였습니다. 이번 화훼 소비 촉진 행사는 도청 직원들의 큰 호응 속에 튤립, 국화, 나리, 프리지아 등 절화류를 판매하여 도내 화훼 농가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예쁜 꽃 한 송이를 사면서 키우면서 느끼는 행복과 정서적인 안정감이 회사와 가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효과가 있으며, 화훼의 지속적인 소비 촉진 행사를 통해서 농가와 지역경제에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. 농업기술원에서는 꽃소비 활성화를 위한 사무실 꽃 생활화 및 기념일 꽃 선물 주고받기 등 소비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인 홍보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